앞선 영상들에서도 말했듯이 외국인들은 한국에 오면 교통, 치안, 시민의식 등 우리 한국인들에게는 당연했던 것들을 보면서 놀란다고 하는데요. 또한 길거리나 화장실처럼 공공장소의 청결함을 보고 놀라는 외국인들도 꽤 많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오래전부터 그것에 익숙해졌다 보니 대수롭지 않게 넘어가는 일이 많습니다. 사실 이것은 당연한 거 아닐까요? 도대체 외국인들은 왜 이런 당연한 것에 놀라는 것인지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원이나 길거리, 그리고 공공화장실은 해외여행을 한 번쯤 해보신 분들이라면 아실 텐데 한국처럼 깨끗한 곳을 찾아보기란 꽤 어렵습니다. 아마도 옆나라 일본 정도가 한국처럼 깨끗했던 것 같습니다. 그 외 중국, 태국, 베트남과 유럽과 미국을 여행해보신 분들이라면 우리와 같은 깨끗한 거리는 마주하기 어렵습니다. 심지어 곳곳에서 나는 악취는 덤이고 말이죠. 그렇다 보니 외국인들의 경우 한국의 청결함을 보며 놀라는데요. 거기에 더해 한국은 이런 청결함을 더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문구나 아이템들을 보면서 한국인들의 아이디어에 한 번 더 충격을 받는다고 합니다. 특히 최근에는 서울이나 경기도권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예쁜 디자인의 쓰레기통을 보면서 이러니 깨끗할 수밖에 없지, 한국의 아이디어는 날이 갈수록 발전하는구나 등 칭찬하기 일쑤입니다. 이건 역시 한국인들은 앞에서 말한 서울이나 경기도 외에도 각 지역별로 다양한 아이템을 개발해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키는 쓰레기통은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심지어 그런 것들은 쓰레기통의 기능을 넘어 하나의 인테리어 효과로도 사용되고 있어 외국인들은 놀랄 수밖에 없죠. 그리고 이런 소식이 해외에도 전해지게 되면서 많은 외국인들이 관심을 가지게 됐다고 하는데요. 앞에서 말했듯 인테리어 요소로 보더라도 손색 없는 다양한 모양의 쓰레기통이 곳곳에 비치되어 있는데요. 우리가 흔히 보는 단순한 쓰레기통과 현대인들의 커피 소비가 늘어난 만큼 커피 모양의 쓰레기통이 있습니다. 특히 일반 쓰레기와 재활용 쓰레기를 쉽게 구분할 수 있도록 하는 디자인을 만들었다는 것은 외국인들뿐만 아니라 한국인들에게도 칭찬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외국인들은 이런 쓰레기통이 우리나라에도 있으면 좋겠다. 한국이니까 가능한 거지, 있다 하더라도 깨끗해지진 않을 텐데 와 같은 반응을 보이면서 자신들의 나라와 한국을 비교하는 사람들도 꽤 있었습니다. 사실 유럽 여행을 다녀보지 않은 우리의 입장에서는 반대로 유럽 선진국들은 깨끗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유럽은 어떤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료를 찾으면서 많은 유럽인들이 왜 한국을 보고 칭찬하고 놀라고 심지어 경악하는 반응을 보이는지 찾는 데는 많은 시간이 필요하지 않았는데요. 우리가 한 번쯤 여행해보고 싶다 하는 런던, 파리 같은 곳 역시 쓰레기가 제때 치워지지 않아 쓰레기통뿐만 아니라 그 주위까지 더럽고 쓰레기가 넘쳐 도시 곳곳에 쓰레기산을 형성하고 있으며 심지어 그것이 길거리로 흘러 차량의 통행을 방해하는 곳도 있을 정도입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외국인들이 한국을 방문해 놀라는 건 어떻게 보면 자연스러운 행동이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 오늘은 한국의 이런 청결한 문화를 본 외국인들이 어떤 반응을 보여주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한국을 보면서 궁금했던 것이 한 가지가 있었어. 한국은 어떻게 이토록 깨끗한 걸까? 하는 점이었어. 특히 기본적으로 더러운 게 정상이라고도 보여지는 길거리와 공중화장실마저도 굉장히 깨끗하다는 점 말이지. 이게 어떻게 가능하게 된 것인지 정말 궁금해. 한국을 여행해보면 깨끗하다는 것쯤은 비행기에서 내릴 때부터 느낄 수 있는 점이야. 물론 종종 쓰레기가 떨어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지만 그것은 정말 어쩌다 한 번일 거야. 그런데 이보다 더 놀라운 점은 한국인들의 손을 보면 알 수 있어. 그들은 아무 곳에나 쓰레기를 버리지 않고 어떻게든 쓰레기통에 버리기 위해서 쓰레기통을 찾을 때까지 손에 꼭 쥐고 다닌단 말이지. 한국인들은 기본적으로 도덕성과 시민의식이 높기 때문이야. 그들은 당연히 거리에 쓰레기를 버리면 안 된다는 것쯤은 알고 있어. 우리도 마찬가지지만 한국인들은 그것을 정확하게 실행하고 있다는 거지. 반대로 우리는 아니고 말이야. 한국인들의 성격을 볼 필요도 있어. 한국인들은 서로가 서로에게 피해를 주는 행동을 하지 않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어. 그렇다 보니 이런 쓰레기 하나 버리는 데에도 남의 눈치를 살피기 때문이야. 대체 이런 한국을 두고 일본과 중국은 왜 그렇게 욕을 하는지 알 수 없어. 한국만큼 시민성이 높고 친절하고 예의 바른 사람들은 없어. 그나마 일본? 중국인들은 더 해줄 말이 없네. 로마, 나폴리, 피렌체, 어디를 가보더라도 한국보다 깨끗한 거리는 찾아볼 수 없어. 심지어 악취가 나는 곳도 있어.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있어. 심지어 이탈리아로 오는 외국인들 역시 한국인들을 제외하면 대부분 자연스럽게 그것을 받아들인다지? 프랑스에도 한국처럼 수많은 쓰레기통, 그리고 공공화장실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게 설치하고 또 개방해줬으면 좋겠어. 쓰레기도 쓰레기지만 어디선가 모르게 올라오는 역한 냄새는 정말 최악이다. 난 삼 년 전부터 한국에 거주하고 있고 일 년 전 내 한국인 아내를 맞이했어. 그리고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곳에서 거주할 생각이다. 내가 살던 미국과 비교하면 이곳은 굉장히 친절하고 깨끗하고 심지어 언젠가 태어날 우리 아이에게는 세상 어느 곳보다 안전한 곳이야. 한국인들은 눈치를 많이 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가능하다고 할 수 있어. 어떻게 보면 한국인들은 소심해서 그렇다는 거라고 할 수도 있지.
한국인들이 소심하다고? 넌 단순히 한국의 이미지를 깎아내리기 위한 망언을 하는 것일 뿐이다. 내가 본 한국인들은 세상 그 누구보다 자유롭고 또 당당해 보였어. 넌 대체 한국의 어느 곳을 여행했으며 어떤 사람들을 만난 거야? 앞뒤 생각은 않고 단순히 한국을 욕하고 있네? 아마도 내 생각에 일본인이거나 중국인 둘 중 하나겠지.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네 생각을 무시해버릴 거야. 아마도 이탈리아의 대부분의 도시를 한국처럼 깨끗한 도시로 바꾸기 위해서는 대형 로봇 청소기를 도입하는 게 빠를 거야. 사람들은 이 귀찮은 일을 절대 하지 않을 거고 아마도 한 세기가 흐르지 않는 이상 바뀌지 않을 거야. 그러니 방법은 한 가지뿐이지. 네 말도 일리가 있어 보인다. 로봇 청소기를 도입하거나 혹은 사람들의 뇌를 개조하는 수밖에 없을 거야. 하지만 그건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일이지. 그래서 생각이 깨어있는 난 차라리 한국행을 택할 거야. 한국도 강남이나 잠실, 홍대, 신촌, 명동 같은 번화가를 아침 일찍 걸어 다녀보면 내가 살던 로마와 큰 차이가 없다는 생각을 할 때가 있었어. 하지만 커피를 마시고 나온 불과 한두 시간 사이 모든 거리는 언제 그랬냐는 듯 깨끗하게 변해 있어. 도대체 그 짧은 시간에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 생각하게 된다. 한국인들이 늘 내게 해주는 말이 있어. 말하기 전에 세 번만 생각하고 말해 라는 거였는데 이 문제도 똑같아 보여. 쓰레기를 길거리에 버리기 전에 세 번만 생각해보면 돼. 하지만 우리는 그 찰나의 시간을 정말 아깝다고 생각하지. 하지만 그 얼마 되지도 않는 시간 때문에 한국과 프랑스의 차이를 만든 거야. 한국이 왜 이제야 선진국으로 알려졌나 싶을 정도로 최고의 도시다. 심지어 이십 년 전 한국은 아이엠에프 사태까지 겪었는데 어떻게 이처럼 발전했으며 심지어 세계에서 가장 잘 사는 나라 중 하나가 된 건지 난 믿을 수 없어. 전염병이 끝이 나면 한국행 비행기를 탑승하기 위해 정말 많은 사람들이 몰릴 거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제발 그들은 생각을 조금 바꿔야 할 거야. 제발 한국을 망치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어. 우리도 한국처럼 스스로가 생각을 바꿔서 한국처럼 깨끗한 문화를 형성했으면 좋겠다. 사실 우리는 이게 당연하다고 생각하겠지만 한국에서 오는 여행객들은 항상 인상 찌푸리는 모습을 많이 봤어. 그런 모습을 보면 나조차도 이곳에 살고 싶지 않은데 말이야. 맞는 말이야. 그것을 실천하는 것은 생각보다 어렵다. 우린 이것이 익숙해졌기 때문인데 그것을 바꾸기 위해서는 모든 사람들의 기본적인 습관부터 고쳐야 한다는 점이야. 하지만 과연 그게 가능할까 싶어. 이렇게 오늘 한국의 청결함에 부러워하는 외국인들의 반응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칠 텐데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